일로와. 일로와. 머리 쿵 한다고 또. 일로와. 찌돌. 찌부탱 일로와. 찌부탱.
그리고 막 내리려고 했다가 안 내렸다가 왔다 갔다 하고, 그지? 내려오는 것도 이제 너무 잘해.
에디.
우와. 어, 씨디 빼. 이걸로 바꾸자. 아니지. 넣고 돌, 넣, 넣고 닫아야지. 넣, 그거 넣. 그렇지. 그렇지. 어, 넣고 닫아. 잘 잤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녕하세요. 채연이 콩 쏙 빼보자.
자, 올라가야지.
그렇지.
어, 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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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입술 괜찮아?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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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또 거꾸로 타네. <laughs> 됐어, 내려, 내려놔봐, 이제. 약간 불을 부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
맞아.
어, 불 진짜 많이 있는데, 여기, 그치?
음.
진짜 굴파티, 굴파티.
불파티.
여기 진짜 맛집이야.
진짜 물 깊어 보인다, 여기.
오, 진짜.
응, 이거 뭐지? 로버트 영화.
와. 무령왕릉 알아? 지안이야.
크네.
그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빠 만 원 준 건 둘 다 잘 가지고 있어?
상상의 동물. 무덤을 지키는.
진묘수?
아, 무령왕릉 널길에서 발견된. 우와. 이게 신기. 오, 무덤을 지켜줬대.
어때요?
그죠?
와, 오빠가 차려준 생일상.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후, 하나, 둘, 셋. 박수!